그날의 과일 한 접시. 평범했던 우리 사이. 요즘 세상은 참 많이 달라졌지요. 시어머니가 아들 집을 드나든다는 게 괜한 눈치가 보이는 세상이 됐어요. 예전처럼 마음 내키는 대로 들르고 음식 한 접시 챙겨주는 것도 조심스러워졌죠. 괜히 오지랖이라 욕먹을까봐 저는 늘 한 발 물러서 있어요. 그래도 저는 그저 가족이 잘 지내길 바랄 뿐이에요. 며느리는 밝고 싹싹한 아이예요. 처음 우리 집에 인사 왔을 때도 결혼하고 나서도 손주 낳고도 항상 예의 바르고 웃는 얼굴이었어요. 다만 요즘은 뭐랄까 조금씩 거리가 생기는 것 같달까요? 가까운 듯 먼 그 묘한 거리감이 종종 느껴지곤 해요. 얼마 전 아들 부부가 드디어 집을 샀어요. 대출을 많이 받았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그래도 자기들 힘으로 마련한 첫 보금자리라는 사실이 대견하고 기특했어요. 저와 남편은 작게나마 새집 선물로 예쁜 화분 하나를 사서 이사하는 날 방문했지요. 며느리는 환하게 웃으며 우리를 맞이해 주었고 아직 정리가 덜 된 집 안은 박스와 비닐로 어수선했지만 새집 특유의 환한 기운이 가득했어요. 며느리는 바쁜 와중에도 커피를 내오고 잘 깎아둔 과일을 내왔지요. 우리 부부는 과일을 먹으며 아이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로 웃으며 시간을 보냈어요. 그날 이후로도 몇 번 들렀어요. 저희 집이 가까운 편이라 장 보러 나갔다 오는 길에 손자 얼굴도 볼 겸 인사 삼아 들렀죠. 며느리는 늘 반갑게 맞아줬고 때론 식사도 같이 하고 차도 마셨어요. 특별한 형식은 없었지만 저로선 충분히 따뜻한 시간을 나눴다고 생각했어요. 요즘은 다들 간소하게 하니 이 정도면 괜찮다 싶었지요. 그렇게 며느리와도 나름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생각했어요. 괜히 간섭하지 않고 조용히 다가가며 무게감 주지 않으려고 애썼지요. 딱 그만큼의 거리에서 말이에요. 그런데 그날의 한마디 그리고 상처. 어느 날 아들이 말문을 열었어요. 무심한 말투였지만 제 귀엔 이상하게 또렷하게 박혔어요.
엄마, 장인어른 댁엔 정식으로 집들이 했대. 음식도 차려드리고 상도 잘 차렸다고 하던데.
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 그래. 라고 짧게 대답했지만 속으론 물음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지요. 아들은 덧붙였어요.
그래서 왜 우리 집엔 안 했냐고 물어봤더니 굳이? 이러더라.
굳이? 그 말이 왜 그렇게 날카롭게 다가왔는지 모르겠어요. 굳이라는 말 안엔 당신들은 그럴 자격이 없어라는 뜻이 숨어 있는 것만 같았어요. 물론 며느리는 그런 의도로 말하지 않았겠지요. 그런데도 마음 한켠이 괜히 시려오더라고요. 며느리는 늘 친절했고 예의도 바른 아이였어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지 말과 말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겨난 걸 느꼈어요.
처음엔 기분 탓이겠지 싶었지만 그날 이후로는 더 이상 그렇게 넘길 수 없었어요. 며칠 후 손자가 저를 보며 말했어요.
할머니, 나 며칠 전에 아파서 병원 갔어. 엄마가 할머니 과일 때문에 그렇대.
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무슨 말인지 몰랐죠. 그래서 슬며시 며느리에게 물었어요. 그랬더니 며느리는 조금 날 선 어조로 말했어요.
어머님이 깎아놓으신 과일 접시요? 사과, 바나나, 포도. 뚜껑도 없이 냉장고에 넣어놓으셨던 거요? 저는 그런 거 애한테 잘 안 먹여요. 랩도 없이 마르고 차가워진 과일, 냉장고 안에 오랫동안 있었던 거. 위생상 별로 좋지 않아요? 그런데 애가 그날따라 배고프다고 해서 한 입에 다 먹었거든요. 그 이틀 뒤에 고열 나고 장이 뒤집어져서 응급실까지 갔다 왔어요.
며느리는 화가 잔뜩 나 있었고 저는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. 애한테 해주려고 깎아놓은 과일이었어요. 좋은 마음으로. 그런데 그게 이렇게까지 문제가 될 줄은 몰랐지요. 그날 이후로 저는 아들 네 집 앞에서 망설이게 됐어요. 초인종을 누르기 전에 괜히 마음을 다잡게 되고 내가 지금 굳이 오는 건 아닐까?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날 이후로 나는 며느리와의 거리감을 더 예민하게 느끼게 됐어요. 예전엔 환하게 반겨주던 문 앞에서도 이제는 내가 먼저 눈치를 보게 되더군요. 괜히 또 무슨 말이나 실수하지 않을까, 불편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앞서요. 며느리는 여전히 예의 바르고 손자는 여전히 나를 보면 웃으며 달려오지만 어쩐지 나는 그 웃음마저도 조심스레 받아야 할 것 같았어요. 혹시라도 과하게 반가워하면 또 뭐라고 오해를 살까 봐요. 나는 잘하고 싶었어요. 시어머니로서, 가족으로서. 하지만 아무리 조심해도 요즘 세상에선 그게 쉽지 않다는 걸 배워가고 있어요. 친해지려 다가서면 부담이 되고 물러서면 무관심이 되고 그 애매한 경계 위에서 나는 오늘도 중심을 잡으려 애쓰고 있지요. 굳이라는 말 하나에 마음이 멍들었지만 그래도 나는 며느리를 미워하진 않아요. 그 아이도 자기 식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. 다만 나도 그저 평범한 시어머니일 뿐이라는 걸 너무 날카롭게 대하지 않았으면 해요. 나는 앞으로도 조심스레 다가갈 거예요. 큰 소리 내지 않고 섭섭하단 말도 꺼내지 않으면서요. 어쩌면 그것이 요즘 시어머니가 살아가는 방법인지도 몰라요. 나를 다그치지 않으면서 그 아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. 오늘도 나는 조용히 현관 앞에 섰어요. 손자 얼굴 한번 보고 며느리 눈치 덜 보게 되길 바라며 문 앞에서 마음을 고르고 또 고릅니다. 나는 시어머니니까요. 그저 가족이 평안하길 바라는 그런 사람일 뿐이에요.